장비 뭐 대충은 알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안 봐도 됩니다. 안녕하세요. 카페에 진심인 남자 이욱준입니다. 카페 오픈을 막상 하려고 하니 구매해야 하는 것들이 정말 많죠. 커피머신, 그라인더, 제빙기, 냉장고, 그리고 믹서기, 그리고 쇼케이스, 아이스크림 기계 등등 정말 많습니다. 지금 말한 이 장비들은 꼭 필요하기도 하고 또는 없어도 되는 장비들이죠. 그래서 처음 오픈하시는 분들이 많이들 궁금해하세요. 난 뭘 사야 돼? 그리고 어떤 게 좋은 거야? 이게 진짜 필요한 거야? 비싸면 좋은 거? 라고 생각하시는 카페 장비 완전 초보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완전 초보들은 커피 머신을 단순히 커피를 만드는 기계라 생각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2그룹, 3그룹의 차이는 그저 큰 머신, 작은 머신 정도로 바라보시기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받아본 질문 중에는 커피 머신만 있으면 커피가 나와요? 제가 처음 질문을 받았을 때 당황할 정도의 질문들이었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서 생각해보니까 제가 가구 사러 가서 목재가 집성목인지 원목인지 이런 거 들었을 때 그래서 뭐가 좋은 거예요? 라고 물었던 기억을 해보니 그런 질문을 할 만하더라고요. 자, 그러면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초보분들이 궁금해하는 것, 바로 1구, 2구, 3구 뭘 사야 하지?
오, 뭐야 이게?
보통 카페를 운영하시는 분들은 주로 2구랑 3구를 사용하십니다. 그 이유는 단시간에 많은 수의 커피를 만들어야 하기 때문이죠. 커피가 막 3잔이나 5잔 정도 들어왔는데 1구로 뽑으면 한 잔에 30초, 그리고 헹구기 작업을 또 5에서 10초. 그럼 5잔 나오는데 사람이 안 쉬고 로봇처럼 만들어도 최소 3에서 4분이 소요되죠. 이러면 손님한테 혼납니다.
아메리카노 아이스 달라고 했잖아.
그럼 무조건 3구면 좋겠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닙니다. 3구는 2구보다 사이즈도 더 커지고 전기를 소모하는 용량도 통상적으로 30% 이상 더 소모되죠. 그리고 제품의 가격도 브랜드나 모델별로 200에서 400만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제가 많은 바리스타 분들의 의견을 들어본 결과 2구로는 1시간에 대략 70에서 100잔 정도의 커피를 서빙할 수 있습니다. 물론 100잔은 실력이 정말 좋은, 그래서 1일 판매량 기준 240에 300잔 정도의 커피를 판매한다면 2구로도 충분합니다.
오, 뭐야 이게?
허나 그 이상의 커피를 판매한다면 3구를 고민해 봐야겠죠. 아참, 1구를 사용하는 매장도 있습니다. 주로 드립커피 위주로 판매하는 카페나 디저트 전문 매장, 그리고 또는 회사 내 탕비실 등, 그리고 요즘 핫한 hot place 중에 손님과의 소통을 더 중요시 생각하는 매장들은 간혹 1구를 사용하기도 하죠. 2구, 3구, 이제 어떤 커피 머신을 선택해야 하는지 감이 좀 오셨죠?
오, 뭐야 이게?
자, 그러면 일체형, 독립형, 듀얼 보일러형, 이건 뭘까요? 커피 머신에서 보일러라고 하는 건 자동차의 엔진과도 같습니다. 전기를 이용해 히터를 가열하고 보일러 내부의 물을 데우는 역할을 하며 그를 통해 온수와 스팀이 만들어지죠. 커피를 추출하기 위한 온도와 압력 또한 여기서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만큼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죠.
자, 이게 뭔지 궁금하셨죠? 자, 이건 커피 머신의 보일러를 단면을 잘라서 이제 내부의 구조가 어떻게 되어져 있는지 확인하는 구조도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 공간이 이제 우리가 흔히 뭐 10리터다 14리터다 하는 이제 보일러의 공간이고, 이 안쪽에 있는 이 소세지 모양의 이 관이 우리 열 교환기라고 하는 이제 그룹 헤드로 물이 추출되는 공간입니다. 일체형 보일러는 스팀 보일러와 커피 보일러 하나로 되어져 있는 구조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스팀을 사용하거나 커피를 추출하는 것이 모두 양쪽에 영향을 미치죠. 부연 설명하면 보일러 내부의 70%는 물로, 그리고 나머지 30%는 비어져 있어서 스팀으로 이용되죠. 그리고 간접적으로 데워진 내부의 소세지, 열교환기가 그 안에 물을 데우며 그를 통해 커피를 추출할 수 있는 온도를 만들어내는 걸 이야기합니다. 아무튼 이 방식은 스팀과 온수를 사용하게 되면 커피 추출수의 온도도 변하게 되는 단점을 가지고 있죠. 독립 보일러 또는 듀얼 보일러는 일체형 보일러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개발된 형태입니다. 커피 보일러랑 스팀 보일러를 각각 둬서 온도를 제어함으로써 스팀과 온수를 아무리 많이 사용해도 그룹 추출수의 온도는 영향을 받지 않게 만들었죠. 이는 로부스타보다 온도의 영향을 많이 받는 아라비카라는 품종이 많이 쓰이게 되는 배경에 따라서 더욱 각광받게 되고 개발해야 될 이유를 만들어 주게 되었죠. 자, 그러면 독립 보일러가 무조건 좋은 거겠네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허나 일체형 보일러보다 제품의 가격이 높은 수준에 책정되어 있고 더 많은 센서와 히터를 보유하다 보니 아무래도 유지 비용이 더 많이 소요됩니다. 혹자는 겨울철 동파에 더 취약하다라는 이야기를 하시는 분도 있기도 하죠. 각자가 창업하는 장소, 유동인구, 판매 전략에 따라서 내가 어떤 제품을 선택해야 되는지 고민하셔야 됩니다. 만약 제가 음료보다는 커피의 판매량이 많고 또 단시간에 많은 커피를 추출해야 한다라면 전 조금은 무리해서라도 독립형 보일러를 선택할 거예요. 허나 제가 오픈하는 매장이 단시간에 많은 커피를 뽑아내는 매장도 아니고 음료 및 디저트 위주의 매장이라면 굳이 더 많은 비용을 투자해서 꼭 독립 보일러를 구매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자, 카페 초보자분들을 위해 커피 머신 어떤 걸로 선택해야 할까 아주 기초적인 부분만 가지고 함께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카페의 필수 장비면서 얼음을 만들어주는 제빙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